오늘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환상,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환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지금 우리가 다니엘 칠 장의 말씀을 이제 세 번째로 상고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어, 네 짐승에 대한 환상을 주셨습니다. 이 내용은 다니엘서 이 장과 맥을 같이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큰 신상의 금머리, 또 은의 가슴, 동의 배와 넓적다리, 철의 다리, 이와 같이 지금 네 종류의 짐승이 에, 보이더라 그랬어요. 그것은 이제 바벨론 나라부터 바벨론 제국 이후에 에, 파사 제국, 페르시아, 또 그 이후에 헬라 제국, 그 이후에 로마 제국이 이 역사적으로 이루어져 갔는데, 여기에 해석이 이미 그런 단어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미래를 예언했는데 그 제국을 이룰 나라들의 이름이 나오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은 미래를 내다보시기 때문에 그렇게 미리 환상을 보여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하고 또 해석하기 힘든 내용이 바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열 뿔과 또 작은 뿔에 대한 말씀이 나왔었거든요. 이 열 뿔은 그 마지막 로마 제국에서 그 열 뿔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뿔은 권세를 말하고 왕이나 국가나 민족을 의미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열의 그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한 작은 뿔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 보니까 작은 뿔인데 실제로는 이 열 뿔을 능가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세 뿔을 죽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곱 뿔의 힘을 합해서 <clears throat> 이제 세상을 지배하기 시작했다 하는 것을 말씀했는데, 이것은 어, 종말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과거 그 지금으로부터 어, 이천육백 년 전에 바벨론을 예언하면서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한 예언까지를 다 포함한 환상이에요.
그래서 이건 대단히 해석이 어렵지만, 그러나 성경 전체를 깊이 연구하면 바로 그러한 맥이 다 성경 안에 한두 곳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맥을 다 우리가 어, 짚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은 뿔이 바로 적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 적그리스도의 힘의 근원이 바로 열뿔에서부터 나오고 그 열뿔은 로마 제국에서부터 나온다. 오늘날도 이 로마 제국을 이루었던 그 유럽이 지금까지도 온 세계에 힘을 과시하고 미국도 거기서 뿌리를 내린 나라고, 바로 로마 제국의 그러한 영향력은 지금도 오고 있고, 바로 기독교가 처음 세계 제국인 로마에서부터 그 힘을 얻어서 기독교가 퍼져나갔고, 여러 가지 정치, 종교, 경제, 문화 모든 것이 다 거기서부터 지금까지 연유되고 있는 거예요. 이 흐름을 우리가 역사적인, 세계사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또 경제적인 모든 분야에서 다 그 뿌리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종말의 때에 사탄이 적그리스도를 그리스도 대신 보내고, 먼저 보내고 세상을 다 속여서 자기 세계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냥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보좌를 보여주시면서 심판의 책을 가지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는 거예요. 어, 세 가지로 말씀 나눠줍니다. 첫째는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어, 심판책을 펴놓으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어, 구 절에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왕좌가 보이는데 거기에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이 좌정해 계시다. 이 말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왕좌에 앉아 계시다 그 말이고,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이게 표현이 하나님의 나라 혹, 혹은 예수 그리스도 이 메시아를 표현할 때는 항상 흰 빛이 있다는 것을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옷은 희기가 눈 같고 머리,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다 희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 보좌는 불꽃이고 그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다. 에스겔서에 보면 바로 하나님 보좌를 밑에서 떠받들고 있는 그 네 바퀴, 바퀴가 있어요. 근데 다 그 보좌로부터 그 떠받치고 있는 모든 그 바퀴가 다 불이에요. 거기서부터 불이 강처럼 흘러나왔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를 섬기는 자가 천천이고 모시는 자가 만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모든 자들이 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긴다. 천천만만이 다 하나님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을 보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놓여 있더라 그랬어요. 심판을 하는 기준, 기준이 되는 이 책이 복수로 써 있어요. 책들이 놓여 있다니까 심판의 대상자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만 써 있으면은 이게 해석이 곤란한데 이것이 요한계시록에 써 있어요. 이십 장에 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책들을 가지고 심판하신다 그랬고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런데 그 책들은 전부 심판해서 멸망시킬 자들의 명단인데 그럼 우리도 다 절망스럽잖아요. 근데 책들과 또, 또 다른 책이 있었다 하고 단수로 써놨고 그 책을 설명하기를 그게 바로 생명책이다 그랬어요. 생명책은 단수인데 심판할 책들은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심판받아야 될 자들은 많고 그 속에서 소수가 바로 생명책에 기록돼서 그들만 구원받는다는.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불못으로 들어가더라. 이렇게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분명하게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이 아무리 이렇게 엉망진창인 것 같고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악한 세상을 다 만들어버리는 거 아닌가 싶어도 결코 세상은 그렇게 끝장나지 않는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시고 선악, 선악을 분별하시고 거룩함과 부정함을 분별하셔서 잘못된 자들은 다 처벌하고 의롭고 선하고 거룩한 자들을 하나님이 다 생명을 주신다는 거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작은 뿔과 짐승의 심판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십일 절에 이제 보시면 뭐라고 그랬어요? 그때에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이 작은 뿔이 큰 목소리로 말하니까 이 다니엘이 그 말에 아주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영향력이 있더라는 거죠. 온 세계를 흔드는 그런 큰 소리. 이 큰 소리의 그 원어의 뜻은 아주 거만한 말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뭐 신처럼 최고인 것처럼 이렇게 온 세상 사람들 다 휘어잡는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볼 때는 그 말이 대단히 하나님 앞에 거스리는 거만한 말. 그렇게 하나님과 적대시하는 그런 말로 세상 사람들을 지금 사로잡고 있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어떻게 됐어요? 바로 <clears throat> 어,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랬어요. 그 뿔은 어디에서 나왔어요? 짐승에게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 뿔이 큰 소리를 치고 있을 때 갑자기 그 짐승이 죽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상하기 때문에 아예 불에 던져졌다. 이 적그리스도의 운명은 마지막 세상을 사로잡을 것 같은 그 절정의 순간에 바로 오히려 하나님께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불에다 던져졌다는 것은 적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으면 단번에 영원한 불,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악한 자들도 함께 들어가요. 그를 옆에서 추켜 세운 거짓 선지자, 종교의 그 지도자도 함께 들어간다고 말씀했어요. 요한계시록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절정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절정에서. 사탄이 마치 온 세계를 지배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심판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그 남은 짐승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 남은 짐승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다. 적그리스도는 단번에 멸망했는데 그 배후를 이루는 다른 짐승들, 다른 힘은 권세만 뺏기고 생명은 보존돼서 기다리고 있다 그랬어요. 그게 바로 배후 세력인 사탄을 의미하는 거고, 그 적그리스도보다도 더 강한 그런 사탄을 의미하고, 그 사탄은 권세를 뺏겨요. 그러나 멸망시키지 않고 기간을 정해서 보존해 주었다. 이 말을 바로 무저갱에 집어넣었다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에 분명히 말씀했어요. 사탄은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어서 예수님이 천년왕국을 이루는 동안 전혀 시험치 못하도록 가둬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탄의 역할은 한 번 더 남았기 때문에 천년 동안 감옥에 가두지만 그 이후에 풀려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천년왕국의 성도들을 미혹하는데 바다의 모래같이 많이 그를 따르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국의 그 문턱이 너무너무 높은 거예요. 그냥 거저 들어가는 나라가 아닌 거예요. 천년왕국을 예수님과 함께 천년을 거쳤는데도 다시 사탄이 풀려나니까 또 미혹을 당하는 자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이 세상의 사람들이 바로 그 죄악에 너무너무 깊이 물들어 있어서 천년을 살았어도 그게 다 빠져나가지 않은 거예요. 다시 그 죄성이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에게는 바로 사탄의 영향력과 죄의 영향력이 크다는 거예요. 그걸 완전히 빼고야 천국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아, 우리들은 훌륭하다. 우리는 참 착하다. 우리는 참 깨끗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직도 멀은 거예요. 우리는 지옥 가기에 그냥 할 말이 없는 자들인데 이렇게 구원을 받아서 은혜 속에 살고 있다고 하는 이런 감사와 겸손함이 철저하게 배어있지 않으면 죄성은 한순간에 올라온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인자 같은 이가 세우시는 나라를 여기서 보여주셨어요.
십삼 절이 뭐라고 돼 있냐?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 하나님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뜨문뜨문 상황을 보여줘가지고 이게 매끄럽게 진행이 안 되지만 요한계시록에는 이게 바로 매끄럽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 심판을 행하시는 주체가 바로 메시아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인자 같은 이가 예수 그리스도. 인자라는 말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의 아들이 되셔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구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 되셔서 죄 없는 사람 되셔서 대신 죄인으로 죽으니까 그 죄가 해결된 거라고. 그분이 이 세상에서 희생도 하시고 마지막 심판의 권세도 가지시고 이 땅에 재림하셔서 악한 세력을 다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섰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그에게 <clears throat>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그 모든 그 행하심에 대한 그 수고를 하나님이 인정해서 하나님께서 권세도 주고 영광도 주고 나라도 주셨대요. 그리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여기 모든 백성은 선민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라는 것은 모든 이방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앞에는 선민도 그의 그리스도고 이방인들도 믿는 자들은 그의 그리스도가 돼서 되신다는 거예요. 그 나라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다 선민으로 서는 나라예요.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 예수 그리스도는 그때부터 영원한 권세를 가지셨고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예수님이 세우신 나라는 영원한 나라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와 같이 모르고 읽는 것과 우리가 알고 해석해서 읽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일방적으로 잘못 해석하면 큰일 나는 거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말씀과 함께 맥을 같이 하는 정확한 해석을 하면 성경은 다 풀리고 너무너무 쉽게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까지는 말씀을 깊이 들어가고 성경 전체를 항상 한눈으로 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루아침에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이단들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런 어려운 구절을 너무 임의적으로 풀어버리고 자기 중심으로 풀어버리고 이 세속의 땅 중심으로 풀고 사익을 위한 생각으로 풀고 이렇게 하니까 다 이단 돼가지고 끝에 가면 자기들이 먼저 이렇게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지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믿음은 무지한 자가 믿는 게 아니에요. 모든 걸 아는 자들이 제대로 믿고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들림받는 거예요. 이렇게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